본격적으로 그러면 얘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한국의 선거제도 무엇이 문제입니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게 뭐 일종 승자 독식 구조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거대 양당에게 일단 유리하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선거 때마다 이제 승자가 되는 쪽이 예, 독식을 하게 되는 뭐 그런 구조인 거죠.
음,
사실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은 이제 민주당이 예, 뭐 일종의 이익을 많이 받지만 과거에 이제 뭐 이천육 년이나 이천, 뭐 이천팔 년이죠. 이천팔 년이나 이천십이 년 총선 같은 경우는 또 한나라당 쪽 그쪽에서 뭐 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이 정도를 가지고 단독 과반수를 차지해서 그래서 뭐 또 박근혜, 이명박 정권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했죠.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게 거대 양당이 나눠 가지는데 승자 쪽에서 이제 단독으로 과반수를 차지하면 일종 승자가 독식하게 되는 이런 이제 정치 구조가 만들어지기 쉽고, 어, 그러다 보면 이제 뭐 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께서도 계속 주장하신 것이 정치가 상식과 합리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이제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음.
음,
끝없이 갈등하고 그리고 이제 그 거대 양당 안에서도 일종의 강경파, 음.
음,
좀 비합리적인 쪽이 득세를 해서 이 정치라는 게 끝없는 어떤 이 갈등의 악순환 속에 빠지게 된다.
음, 음,
그리고, 어, 또 노무현 전 대통령님 강조하신 지역주의 문제.
음.
결국에는 어느 지역에서는 어느, 어느 뭐 호남에서는 어느 당, 영남에서는 어느 당이 또 독식을 하게 되니까 그 지역 안에서, 어, 지역주의라는 게 극복할 수가 없다. 음. 이런 게 이제 지금 한국의 일종의 선거제도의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다수대표제 플러스 거기에 지역주의까지 겹치면서 아주 이상한 결과를 낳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는 뭐 어느 당 공천 받으면 되고, 또 이번 선거에서는 뭐 어느 당 쪽에 줄 서면 되고, 어, 이기는 쪽에 줄 서는 쪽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면 정치인들도 음. 내가 어느 당에 소속돼서 쭉 정치 활동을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눈치 딱 보고 있다가 정치 신인들도 요번에 어느 당이 유리할 것 같아.
음, 음,
<laughs> 그 당에 줄 서면 또 되는 이런 식의 현상들이 발생하니까 음.
음.
정당 정치라는 게 제대로 발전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그리고 뭐, 뭐 저희 당이 유난히 강조하는 거지만 또 후보를 뽑는 것도 어, 지역 구민의 의견보다는 막 위에서의 찍어내리는
네, 그렇죠. 예. 예, 지역구도 공천 받으면 뭐 어느 지역에서는 거의 되는 거고, 비례대표도 뭐 당 지도부가 내려 찍으면 또 되는 거고, 뭐 거대 정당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민심이 반영되기가 좀 어려운 후보 공천 과정이나 뭐 당선자가 결정되는 과정에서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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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부산 같은 경우도 도리어 득표수만 보면은 꾸준하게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득표율이 올라가고 있는데 도리어 어, 의원 수는 요번에 줄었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제가 경북 지역에 이렇게 강의를 하러 가면, <laughs> 예를 들어 안동에 가면 안동에 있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안동에서도 민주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나온다.
음, 음. 나오는다.
가령 항상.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에, 국회의원은 물론이고 시의원 한 명이 안 된다.
나온다.
예, 왜냐하면 뭐 우리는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뭐 지방의원까지도 거의 이제 특정 정당이 다 장악하게 돼 있으니까 근데 사실은 경북 지역의 유권자 숫자에다가 만약 민주당 지지율 이십 퍼센트를 곱해보면 그래도 한두 석은 최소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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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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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심으로 보면은. 근데 승자 독식이다 보니까 경북 지역은 뭐 이번에도 다 저쪽에서 다 가져가죠.
서울시 의회도 지금 거의 뭐 거의 한 구십 몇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천, 이천 년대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시절에는 또 저쪽으로 많이 넘어갔다가 서울시의회도 지금은 또 이제 민주당 쪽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장악하고 그때는 또 뭐, 어, 오세훈 시장 있고 이럴 때는 또 구십 퍼센트가 또 한나라당, 그 당시 한나라당 의원이라서 그러니까 이게 뭐 이 선거를 하면 어떤 때는 한나라당 공천만 받으면 다 서울시 의원 되고 <laughs> 어떤 때는 민주당 공천 받으면 다 되고 이런 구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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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도권도 사실은 비슷한 문제가 있습니다.